네. 자, 공 보고, 공 보고. 다섯, 여섯. 오, good shot.
나이스!
일곱, 오, 좋아.
오!
여덟, 에이.
오!
아홉. 자, 공 보고. 서서 치는 게 없어요.
그렇죠.
서서 치는 운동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을 하나 치고 돌아올 거예요. 돌아서서 계속 올 거예요.
아, 돌아서.
예, 가서 치고 다시 돌아서서 오고.
네.
예.
알겠습니다. 샤론님.
제가 먼저 가는 거가 <laughs> 이렇게 먼저
자,
<laughs> 아니, 모범적인 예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한다고요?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예.
자, 준비. 그렇죠. 예. 스윙만 끝까지 다 갈 수 있도록. 예. 어깨 너머로. 어깨 너머로.
또.
아, 알겠다 그래놓고 뒤로 가는 거는 무슨 상황? 앞으로. 그렇죠. 예. 그렇지. 예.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자, 다시. 자, 와보세요. 자, 5개. 자, 예. 오케이.
오, 오, <laughs> 쟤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
예, 둘.
와.
똑같잖아요.
예.
오, 왜 이렇게 되지? 죄송합니다.
난리다, 난리, 난리, 아주.
<laughs>
예. 난리, 난리, 아주. 예?
너무 뭐
자. 오케이.
아.
자, 이렇게 놓고 치는데 우선은 지금 초보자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체중 이동을 약간 앞으로도 들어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약간 스탠스를 조금 앞쪽에다가 놓는 연습을 우선은 해볼게요.
아. 아, 예.
네. 자, 10개. 네. 여섯, 네. 일곱. 자, 팔 흔들려, 지금. 여덟, 네. 아홉, 네. 열, 오케이.
오.
자, 지금 좋아요. 근데 조금 더 뻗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뻗어주세요. 네. 지금 보면, 그렇죠.
쭉 이렇게요.
그러니까, 임팩트 때는, 그때는 힘이 빠지면 안 돼. 오히려 더 맞을 때 딱 라켓을 더 잡아줘야 돼요.
아,
아.
응? 네. 네. 네.
아.
다섯. 자, 더 멀리 봐야 되겠죠.
어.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래, 지금처럼. 자, 봐요. 지금 스핀이 걸려서 좋기는 한데, 이렇게 돼버리면 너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네.
그죠?
아.
네. 근데 공은 이렇게 날아오는데, 이렇게 맞아야 맞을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죠.
네.
근데 지금 면이 이렇게 돼버리면 좁아지잖아요, 지금.
다쳐서. 아.
그죠?
네.
네. 근데 지금 처음에 배우는 그거에서는 약간 이렇게 맞아야 공이 묵직하고 힘이 있어요.
아. 예.
네. 그러고 나서 스핀은 그 이후에 생각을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자, 좀 멀리 아웃 시킨다고 생각해 못 쳐보세요. 아웃. 자, 하나. 아웃. 둘. 더, 더. 셋. 아웃 안 되잖아, 아웃. 넷. 아웃이 아닌데?
아, 왜 이렇게 힘이 딸리나?
다섯. 아웃 안 돼.
여섯, 자, 일곱, 아웃 안 돼. 여덟, 좋아, 이제 아홉, 아웃 안 돼, 그래도. 열. 자, 봐봐요. 이렇게 아웃 시키려고 해도 어려워. 근데 막상 랠리를 하면 아웃 될까봐 스윙을 잘 못해.
아, 아,
그건 쓸데없는 걱정인 거지. 그러니까 그만큼 더 길게 쳐야 상대방도 어려운데 짧으면 쉽잖아요,
더 길게. 맞아요.
아,
공치기가. 그렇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스윙을 해도 된다고. 그래야 공이 힘있게 가면서 상대방이 더 어려워진다고, 받기가.
멀리.
다 아웃시키겠습니다.
예, 한번 진짜.
네.
예. 자, 공 보고, 공 보고. 다섯. 여섯. 오, good shot.
나이스!
일곱, 오, 좋아.
오!
여덟, 에이.
오!
아홉. 자, 공 보고. 에이.
오.
자. 그러니까 오히려 네트 걸리는 것보다 나가는 게 나아요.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컨트롤하는 게 더 쉬워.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처럼 나가게끔 자꾸 치세요.
아, 나, 아.
나가게끔. 네, 안 나가게 하려면 힘만 조금 줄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스윙은 끝까지 다 갈 수 있도록. 네. 어깨 너머로 체중 이동을 약간 앞으로도 들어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때는 힘이 빠지면 안 돼. 오히려 더 맞을 때 딱 라켓을 더 잡아줘야 돼요. 응? 자, 좀 멀리 아웃 시킨다고 생각해 못 쳐보세요. 아웃. 자, 하나. 이제 백핸드 해볼게요.
전 백핸드 진짜 못하는데. 먼저 하세요.
<laughs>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아니, 왜냐면 이거 해놓고 나서 나중에 풀잖아요?
예.
그럼 운동 되게 쉬워져.
아.
아.
선수들 일부러 이렇게 저것도 하잖아, 힘들게.
아, 진짜요?
네.
저 지금 입에서 피나는 것 같아가지고.
피맛 나죠? 저도 약간 피맛 나는데.
그 스포츠 마스크 있어. 엑스레이 찍는 것 같아.
예.
치과에서 엑스레이 찍는 것 같아. 여기 쫙 붙어가지고.
아. <laughs>
<laughs> 자, 똑같아요. 자, 가서. 쭉. 그렇지.
오.
목 부분을 잡아줘. 목 부분에. 라켓 목 부분에.
여기요?
자, 오케이. 백핸드는 반대쪽으로 와야 돼.
아.
네, 반대쪽으로. 지금 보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가버려.
예.
이렇게 가버리면 안 돼. 이렇게 안쪽으로 잡고, 이게 임팩트는 항상 내 오른쪽 다리 앞에서 맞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맞아야 돼, 항상.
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 칠 거면, one hand 칠 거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예. 아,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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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쭉 던져, 던져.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보면 포핸드도 그렇고 이게 빨리 오는 사람들이 있어. 응?
네.
이게 빨리 와버리면 힘을 못 줘, 여기서. 이게 멈춰 있고 치고 난 다음에 이게 체중 이동이 돼서 와야 되는데 지금 인위적으로
아. 자연스럽게 와야 돼. 맞아요.
이러면 힘이 오히려 안 생겨. 이런 식으로 이게 끌려오면 그냥 신발 아까워하지 말아야 돼요.
네. <laughs>
<laughs> 신발 끄는 거 아까워하지 말아야 돼. 이게 이런 식으로 끌려온다고 생각해요. 포핸드도 이렇게 끌려오고 백핸드도
다리 끌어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끌려온다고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진짜. 네. 네.
<laughs> 인위적.
네. 그렇지. 네.
좀 파워 붙는 것 같은데?
네. 왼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으로 쳐볼게, 그냥. 어?
이 손이요?
왼손으로, 그 손으로, 잡은 데 거기서, 자, 거기서.
이렇게요? 아,
아니, 왼손으로만. 왼손으로만.
왼손으로만?
자. 아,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돼. 자, 연습이니까. 둘, 셋, 네. 넷, 에이, 자, 하나 더. 그렇지. 자, 이제 two hand 칠게요. 자, two hand. 자, 에이. 하나, 둘,
오, 어? 신기하다.
셋, 넷, 넷, 넷. 조금 다리 천천히 나올게요. 여섯. 그렇지, 지금처럼. 이거. 여덟, 응. 네. 자, 왼손으로 하고 나서 하고 two hand 할 때 하고 느낌이 어땠어요?
원래는 여기에 힘이 더 들어갔는데 오른손에 이게 뭔가 왼손으로 밀어치는 느낌이에요.
왼손으로 해서 어쨌든 이렇게 좀 해놓고 나서 하니까 조금 더 맞는 게 깔끔하죠.
네. 네, 더 멀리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훨씬 더 힘도 있고. 자, 한 5개.
신기하다.
자, 2개 더. 마지막. 쭉. 그렇죠. 예, 자, 오케이.
와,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고생하셨습니다.
자, 자, 요 뒤쪽으로 가고, 백핸드는 반대쪽으로 와야 돼.
예. 아.
이렇게 안쪽으로 잡고, 이게 임팩트는 항상 내 오른쪽 다리 앞에서 맞아야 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게 멈춰 있고, 치고 난 다음에 이게 체중 이동이 돼서 와야 되는데, 또 왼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으로 쳐볼게요, 그냥. 그렇지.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왼손.
그죠? 네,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 제가 뒤에서 봐도 성장하는 게 보여요.
<laughs>
아유.
그래도 저희가 오늘 레슨을 했으니까 뭔가 숙제를 하나 또 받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야지 저희가 또 다음 레슨이 효율적인 레슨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한테 세 가지를 알려주셨잖아요.
네. 네.
서브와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세
백핸드
네.
가지인데 숙제를 한 가지씩 이렇게 내주시면은 저희가 예.
네. 우선은 서브 할 때는 그 토스 있죠.
네,
토스
토스 이제
네네, 토스
해서 이렇게.
놓고 그 위에서 정확하게, 예, 올릴 수 있는 거.
놓고 네,
포핸드 하실 때 스윙이 사실 뭐 밑으로 내려오는 건 괜찮은데 맞고 나서 좀 끝에가 쭉 안 뻗어져.
끝에. 아, 네, 네.
팔로스루가. 예. 그래서 그거를 좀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끝에 팔로스루 어깨 너머로 넘어가서 이렇게 좀 잡는, 왼손으로 좀 잡는, 예, 그 역할 좀 해주시고,
덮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백핸드에서는 이거 따라오지 않는 거,
다리.
따라오지 않는 거.
예, 따라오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왼손으로도 좀 스윙을 하세요.
미는 연습. 네.
예, 예.
네.
그래서 그것만 조금 신경 써서 하시고, 다음번에 만났을 때는 뭐 기술적인 것보다도 그런 것들이 좀 되면 훨씬 좀 공치기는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와우.
와우.
근데 다음번에 만약에 이게 안 됐다 그러면 숙제를 안 한 거죠.
아, 그렇죠.
그럼 월차를 받아야죠.
확실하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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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여기 한
월차를
예.
15바퀴, 20바퀴.
10바퀴 정도, 뭐, 20바퀴.
저는 그런 걸로 안 해요. 밴드로 해서 좀 힘들게.
예.
네,
예.
네네네네.
네.
밴드로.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소중한 시간 이렇게 저희에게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렸었고요.
예.
자, 그럼 저희는 오늘 레슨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효율적인 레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
예.
안녕.
안녕.
사실 이제 뭐 그 배우시는 분들이 열정이 너무 좋으셨고, 그래서 너무나 저도 신나게 가르쳤고요. 또 처음 하시는 거 비해서 굉장히 운동신경이 좋아서 저도 뭐 가르치는데 좀 신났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다음 시간 때 또 봐야 또 뭐 얼마만큼 변했나 이렇게 좀 알 수 있겠지만, 뭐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줘서 저도 굉장히 뿌듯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